맞죠?
진짜로?
야, 나 안경 쓰는데 어떻게 알았냐?
은찬이 닮았다요.
닮았어? 진짜? 닮았어.
네, 소매전에.
거기 그 저기 뭐 축구 만들면서 그 민영이가 거기
학생들이 못 풀려가지고 이제 저기 했겠네.
그래서 걔가 얘기가 됐대.
사커중이에요.
물어보고.
네.
요즘 목소리 녹음됐겠다.
나이스.
슛!
나이스.
나이스.
아, 나도 머리 가져올래.
괜찮은 거네? 지금 또 충청북도에서 지금 대주는 거 같이 충주하고. 근데
이제 나와.
아니 근데 그 아 여기는 우리 제대로 한번 하면 되는 거지.
아니 아니 아니. 아까 여기 어디서
지금
나.
그
이 팀도
아니 근데 영훈이가 나한테
승혁이도 성환이.
이러지 마.
그래서 그러니까 바보.
승혁이 성환이죠?
알아.
서울에
진짜네?
승혁이.
아니 근데 비슷한 사람 아니야?
지훈이도 성한수가 성한수가?
야야야야, 열렸다.
영가 봤을 때는 성환수였다.
왜?
인디안.
우리 문겸이 왜 쫄룩거리는 건데?
아우. 왜 이렇게 잘 어울리나?
승혁이. 얘 이렇게 잘 어울려. 사람들의 인상이.
저현성 성한수 같냐?
최현성 이제 허성민이다.
민준 오자. 야야, 저녁에 너 <laughs> 왔으면은 골이잖아. 그냥 혼자 하지.
저 영상에 목소리 똑같아.
야.
직관이야, 직관.
라이브야 라이브. 유세요.
저는 좀 있으면 맞나?
가자.
배상자 옆에서 공기잖아.
전남 보도가 전남 보도.
얘네 왜 다 키가 커진 거 같냐?
그지? 아니 너네도 뛸 때 커 보였어.
내가 크긴 컸지.
아, 넌 아니야. 너 진짜 커진 거 같네.
제 9번 전지땅에서.
그냥 낫을 올려. 내가 낫을 풀르게 해야
이상.
야, 너는 변성기도 온 거 같다.
네.
그지?
막아서 낫을 풀어야지. 갔다 와, 혼자 마세요.
나 겁나 일부러 뛰네.
네.
나 진짜로 나 골키퍼랑 겁나 비슷했거든?
상대 핏이 안 좋아요.
근데 갑자기 골키퍼가 나한테
어깨가 좀.
서윤성이랑 민재 대결이야. 지영이랑 승혁이 대결이고. 난 승혁이 윤성이.
아, 근데 윤성이랑 승혁이 이렇게 잘 어울리냐, 저희는.
아, 이승혁이 아니고.
성우 센터백이요.
승혁이 잘 어울리는데. 서윤성?
와.
일부러
아, 이정표 승혁.
이정표 승혁 견제하신 서윤성 뺏겨. 민재 좋았어. 난 이러실 줄 알았어. 야야, 영동이 중앙수비 떨어졌다.
아, 서현성
다치면 어떡하냐?
원혁아. 아. <laughs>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게 잠깐만. 네, 비정.
서윤성 원래 계속 내 거야.
키핑이 안 된다. 근데 강이가 생각보다 안 어울리더라.
뭐야? 서현성 겁나 서현성 안 좋아해.
맞골로 써, 서현성?
저 아니 저 8번 누구지? 저 8번 윤성이랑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 나였으면 날고 싶어서 승혁이.
아이고.
맞골 먹혔어, 성현이?
자세를 잡았어.
그렇지, 성현이가 못해.
그 와중에 서현성 안 좋아해. 서현성 자기 팀이 너무
실려버렸어요. 이래 원민들이
승현이가.
나 승우야. 어? 못 들어가냐? 다 들어가.
야, 서현성 굉장히 못생겨. 야, 서현성 다 뚫어. 야, 서현성 뭐야?
야, 들어간다. 골 넣으면 레전드.
아니 이거 좀 있어 치면 돼.
그냥 빨리 안 들어가.
맞아. 안 돼, 안 돼.
야, 이거 안 좋아하는 네?
성현이 요즘에 그냥 옛날에 어렵게 보는데 요즘에 더 어렵게
몇 시 자는 거? 저요? 저 11시. 저건 못했어. 무슨 네? 왜요? 저 11시에 잤다고 몇 시에 자요?
야, 열렸다 바로.
네?
나이스.
오, 뭐야.
가자, 원혁아.
못 쳤으면 뒷다리 아니라.
아니야.
올려, 올려, 올려.
니어.
김민준. <laughs>
아, 니어.
김은상 17. 뭐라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야야, 이승혁이 코너킥 올렸네.
쟤 뭐야? 쟤 아까부터 관종짓 하고 다녔어. 야, 이승혁이 크로스. 오, 야, 크로스. 오,
나 성현이가 헤딩하는 줄.
야, 이승혁 어시스트네.
아니요?
승현 미스했어.
내거 많이 안 와.
가운데에서 축하하는 거.
아, 그게 갔어야 되는데.
제가 안 만다. 그냥 강민호가.
뭐 안 들어갔잖아.
근데 저는 아니야.
뭔 소리야.
우와. 준성 FC가
뭔 소리? 아니, 하지 마.
나이스 민주! 니가 해, 니가! 야, 와, 동우야, 이겼다!
우와.
동우야!
내리고 헛발질하거나 위로 뜨거나. 은근히 힘이 빠졌네.
가운데로. 근데 힘이 빠졌다.
우리가 힘 뺐다.
더 생긴 거 아니고? 이제 몸 풀린 거 같은데, 형아들?
아, 체력이 안 돼요. 쟤는 아, 체력.
싫어 안 맞잖아.
아니, 내 거라고?
아, 싫어.
아니, 이거 나 이러고 있었는데 윤재가.
그럼 맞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야, 이거 봐봐, 이거.
따고.
우와, 냄새 개맛있어. 연재 그 밥맛 떨어지는 거 알지? 나 거기서 분위기 어떻게 아, 그거 아이디 있잖아. 어? 니가 쟤 이래가지고 나 깜짝
끝까지.
나이스 에민.
놀랐어. 냄새가 개 울죠.
가자, 가자.
골키퍼 아닌 것 같아.
선택해!
반대.
아, 패스.
나이스.
동민이.
때려라!
아들! 아들! 야! 씨!
근데 영상에서 이 소리가
지금 민준 엄마 아니야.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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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따고.
아, 야, 얘 진짜 코딱지 봤어? 어떻게?
이거
시작하면 10분 됐어? 왜 이랬어? 그래. 아, 코딱지가 아니라 여드름 판 거잖아. 야, 소연서 오늘 소연서.
아,
성한테가
나이스.
줄 데가 없잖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어떻게 대충 하냐?
진짜 일부러 했네.
그치? 나 대충 하는 줄 알았네.
일부러.
진짜.
상대골 넣은 거야?
이승현?
이승혁 왜 이렇게 열심히 해요?
당연히 열심히 해야지. 너 열심히 안 해.
올려! 그렇지! 뛰어, 뛰어! 뭐냐? 뭐냐?
성한수 감독의 머리가 생겼네.
감독님 뭔가
이윤아 화이팅!
원래 머리가 아니야. 네? 네. 명경기요.
아, 이렇게 돌려치라고.
기본기 기본기.
네.
아니 성한수 감독이 진짜 머리가 생겼어.
기르신 거지. 짧았다가.
그 소원이한테 얘기할 거야.
너도 머리 생겼잖아.
이거 날라간다.
야, 석현이랑 봐. 석현이도 그 사이에 저렇게 자랐는데.
너 저기 녹음됐어.
네, 감독님이
녹음됐어.
저기 녹음했어.
녹음 안 됐죠?
다 돼, 지금.
편집이 안 돼, 여기.
야, 오늘 이거 봐봐. 다 들리지?
너 저번처럼 얼굴에 낙사되는 거야.
이제 감독님 이제 머리 장발로 기르려고 하네.
조회수 늘리려고 하시는 거죠?
안 눌러도 돼, 이모는.
아, 나는 그거 녹음된 것 때문에라도 봐야겠다.
네, 평균 한 200회 나오시던데.
은지는 초반에 사커팀이에요?
어떻게 이모 못 알아들었다. 야, 야, 야!
나 우리 학교 애들한테 돈.
아야, 말 그만하고 시합 끝나고 진짜 말하는 경기장에서 말이 돼.
그러니까 민우.
너네 야, 니네 다 똑같아. 경기장에서 말 제일 없는 애들이 잘 떠든다니까. 여기 7번이랑 10번이랑.
임지은 저 원래는 말 많이 하는데 오늘 목소리가 안 나와요.
그니까 아, 나 전 떠들어도 되겠네.
임지은한테.
돌려쳐 돌려쳐 돌려쳐.
노래 감독님이 다 얘기하세요.
내가 했어.
나 니 목소리 솔직히 말해서 그 코너킥 올릴 때 빼고 하나도 못 들어.
나 네 목소리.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우와, 임주인데?
어.
우리 아빠도 그래요.
그냥 5분 15대?
경우이를
아.
공을 미리 봐야지.
그 형이 빠졌네. 39번이요.
아, 또.
내 16번이 잘해. 센터백인데 엉덩이 다 가.
씻고 오다가 넘어졌으면 레전드.
16번
어, 나 할 때 센터백 잘하지.
진짜 28번이면
나이스, 에미.
나이스.
저한테 맞아서
이제 니네들한테 내일
아.
너
<laughs>
아, 근데
다 이러는데. 그래도 내가 내일 니네들한테 어디 가고 싶어 하면 고덕이 가고 싶어. 니네 경기 그 다음에 그러면 바로 거기 가고.
근데 고덕이란 지역이 있어요.
평택이요.
그 신도시 거기 아니야? 고덕 신도시?
어, 그런가?
그렇죠.
어, 신도시.
신도시?
나 구독 듣고 있으면 듣고 했는데 신도시가
평택이 맞아.
너네는 좀
신도시가 뭐야?
저 서울 가서 역대급으로 놀러 갔어. 서울이랑 너무 달라요, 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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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호야.
서울에 안 좋은 것도 있지 않아?
으짜, 야, 야, 넘겨, 넘겨, 김민준.
여의도 거리가
서울 안 좋은 게 물가가 엄청 비싸.
아파트 테두리가 막
야, 아들, 끝까지. 아, 끝까지.
한국에서 유치원 꼴등인데 서울에서 가고.
내가 축구하러 가냐?
옛날부터 저거
원래 원래 저거 있어.
아니야. 그거였어. 그 뭐였나?
그 염색깔 근데 엄청 비싸. 그래서 승주랑 나랑 저 지나가면서 쟤 발코딩 거 보고 프랑크
원래 저거였어.
김민준 뒤로 넘겨도 되겠다.
게임이라고 했잖아.
아.
승주 너랑 쟤는 프랑크 게임이래, 난 아시안 게임인데.
으짜, 야, 앞에.
오프사이드.
아,
박사님 골 먹혔는데?
서현성한테 먹혔어. 서현성한테 먹혔어.
그래서 살짝 빨라.
1대1이었어요. 그거. 아, 제가 근데 골 들어갔는데.
서현성한테 먹혔어. 아, 걔는 버스 하나 있겠다.
왜 그늘이 좋냐?
나이스 동호. 아, <laughs> 나이스. 야, 반대 전환해.
나이스.
네.
아유, 반대 전환 했어야지 진짜.
그쵸?
그러니까.
눈부셔.
축구 잘하시네요.
그럼. 아들 따라서 다닌 게 몇 년인데.
얘네들은 편하게 하고 왔다 갔다. 야, 나가. 내가 왔다 갔다. 한 군데 있어. 그래야 알아서 방에. 나가. 출발. 한 명씩 나가.
끝까지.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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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빨리 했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 채민아. 어떻게? 야, 위험했어. 저거 잘못했다가는. Oh my God!
민성 화이팅!
Nice, 에미. 가자. 또, 또, 또. 아유, 앞으로 넘어왔어야 되는데. 안 돼. 오케이.
괜찮아. 돌아, 바로 가자. 돌아. 어디다. 빨리 줘. 선택해. 야, 늦었어. 이 수비 없을 때 빨리빨리 해주지.
아이고, 너무 사이리 갔다.
<laughs> 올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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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아유, 하길 때 빨리 움직였어야지, 몸이.
아이고, 혜민이 달리기가 안 돼.
야! 우와! <laughs>
와. 아.
잘 막았는데. 그러니까 언야가 아유 하지 말고 몸이 움직여야지.
금요일날요? 몇 시에 가신대요?
하나 넣자.
응, 야, 넘겨야 되는데. 아, 저기 넘어와야 되는데.
바로 바로.
아유, 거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가.
12시 20분까지 우리가 못 가겠다 그지? 안 한다는 거 아니야, 금요일?
야, 끝까지 아들. 동호 나이스. 끝까지.
목요일날 가서 식비만 안 돼요? 쟤네들도 그렇게 하기로 한 걸로 알고 목요일날 우리가 데리고 가고.
은찬. 아, 돌면 안 되는데. 형아 돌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왜냐면 얘네는 그러면 이제 금요일만 우리 저희랑 같이 먹고 토요일 또 니네 저희 토요일부터는 다 저희랑 같이 하거든. 그러면 토요일 날 우리가 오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토요일 거는 어머님들이랑 먹고 지영이도 식비 다 같이 먹고. 그러면 이제 금요일 것만 식비만.
아이고, 안 돼. 혜민아, 다시. 그렇지. 야, 돌아. 그렇지. 또. 바로, 바로 또. 그렇지. 네가 해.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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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네가 하자. 오른발. 아! <laughs>
잘했어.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자기 나 물 좀. 내 물. 어, 그거.
아, 그거.
그거. 아니, 얼음 없는데 그냥. 어, thank you 자기야. Thank you.
나이스.
아, 달려들었어야지.
나이스.
그런데 시간 안 나. 아니, 혼자 있을 수 있는 거야. 혼자 있을 수 있나?
나이스, 나이스, 언야.
아이고, 가운데 말고, 가운데 말고.
나오자. 야, 누구한테 준 거야? <laughs> 나이스, 은찬, 은찬. 그렇지. 이사. <laughs>
아, 아깝네.
진짜 무서워. 무서워. 그래서 하는 척하는 거야. 무섭지만 혼자 있을게. 하지만 이제 속으로는 알겠지.
안 돼, 안 돼.
4시에 가. 어린이날
저요?
내일은
애들 어떻게 결승까지 가나?
뭐 할 것 같아.
아, 진짜 어머니, 아.
근데
가는 거예요? 저희는 일요일
방을
일요일 날?
일요일 마치고 가거든요. 생각 중이에요.
우리 월요일 날까지 있는 거지?
월요일까지?
방이 없어요.
월요일까지, 결승이 월요일.
아, 맞아, 월요일. 아, 맞아. 6일이 휴일인지 몰랐어.
여기가 큰 데여가지고 아예
아야, 발라치 마, 아들.
이거 지나면 휴일도
거기
12월 달 달력 보니까 12월 아.
그래서 제가 그날 올리면서 올려서
아, 바람 시원하다.
오늘 못 잡는 그래서 이제 이거
애들은 뜨겁겠지, 언니? 여기는 딱 좋은데.
저기도 바람 불지 않을까?
하는 거니까 제가 얘기하고 방을. 근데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방이 여유가 있었거든요. 방이 그때 저희가 예약했을 때
이사! 아. <laughs>
혜민이가 하나 보고 아빠가 하나
다리가 조금.
이사! 끝까지! 끝까지! <laughs> 이사가!
안 돼, 안 돼.
아, 될 듯 안 될 듯 그러네.
처음에 이사올 때 거기를 했었어야 돼. 아, 네. 왜냐면 거기가 있었거든요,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120만 원?
끝까지.
그렇길래 아, 너무 비싸다. 딴 데 알아봐야겠다 했는데 지금 자는 데가 117만 원이에요. 아씨, 3만 원 아껴 3만 원 못 가고 거기가 엄청 편하니까 한 방에 그냥 바로 떨어져요.
진열 쳤는데.
주차장도 많고.
가자!
기도?
아우, 너무 셌다. <laughs>
마음 같지 안 갔어, 공이.
힘이 너무 셌다.
아침 목요일 하니까 아침 일찍 금요일만 토요일이 아침까지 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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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금요일에 만약에 지인분들 오신다고 하면 금요일 날 회사를 끝나고 금요일 저녁 딱 먹고
아, 달리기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안 돼! 야, 서로 미루지 마!
야, 컷!
야, 야! <laughs> 아유, 밀어서 그래, 서로.
회사장
화이팅!
저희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거기로. 금요일은 오늘 회사
아.
막어, 막어, 막어.
준호 오더니 현욱이가 좋다. 현욱이가 선배 아니 동생? 동생?
가자, 이사! 이사!
허준이 또래구나 준호가.
어디? <laughs> 의자. 바로 돌아! 동호야, 바로 돌아! 아. 의자, 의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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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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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니가!
말 바꾸기가 좀 해가지고 공개라는데
체력이 약하다.
자기가
헤딩 하나 하자.
다른 비까지 하면은 뭐 엔진 오일부터 저희 다 할 거예요.
에민.
엔진 오일, 타이어가
아세요.
하나.
가봐야지 뭐.
엔진 타이밍 벨트
동, 아, 아. <laughs>
아세요. 제가 n분의 1 다 해드릴게.
오케이. 이제 조용하네. 이제 조용하네. 이제 조용하네. 야, 이렇게 조용할 줄 몰랐다.
그렇지, 달려!
승혁아!
아, 저기 넘어왔어야 되는데요.
승혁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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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자.
물 마시고 와.
어, 뭐냐, 끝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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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린다 또.